오늘은 어디 갈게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서울숲이에요. 야간에 산책 왔습니다. 이번에 니즈 더캣 강아지 야광 LED 밴드 목걸이를 샀어요. 이번에 산 야광 목걸이는 엄청 밝습니다. 맞다 맞다 멍 신난다 멍. 신난 강이의 발길질 엄청나게 신나 보이네요. 여기는 저번에 오빠가 먼저 와본 산책길이에요. 엄청나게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걷다 보면은 파란색 나무들이 줄기차게 있습니다. 완전 분위기 깡패예요. 커플들도 많고 아이들이랑 같이 오는 가족들도 되게 많았어요. 물론 강아지들과 함께 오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총총총 걷기가 너무 좋다 멍. 아주 좋다 좋다 멍. 서울숲은 처음 와봤는데요. 정말로 너무 이쁘더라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도 엄청나게 이쁜 데가 많으니까 쭉 한번 봐보세요. 이번에 산 LED 목걸이가 밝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이렇게 밝은데도 저 핑크색이 바닥을 비출 정도예요. 정말 좋더라고요. 이번에 산 LED 목걸이가 정말 밝은데요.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잘 보인답니다. 동굴이 있어가지고 한번 지나가 보라고 했어요. 아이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내가 지나왔던 멍! 아이들도 지나갈 수 있을 거다 멍! 이렇게 야경이 이쁜 장소도 있습니다. 의자도 있어가지고 잠시 앉아가지고 구경하고 있어요. 하늘하늘 바람이 부니까 물결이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죠. 야경 명소로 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야경이었어요. 뭐야 뭐야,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얼른 걷자요. 강이가 닥달을 해서 결국 일어나서 걷고 있습니다. 힘찬 발길질. 알았다. 가자 가자. 그만 보채요. 이제 갈 거니까. 엄청나게 넓어서요. 이렇게 긴 다리도 있어요. 다리를 이렇게 건너가면은 건너가야지. 가자 강아. 아유, 좀 기다려 보세요. 알겠다고요. 가자고 할 땐 언제고 자기가 필요할 때는 기다려달라고 하는 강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건너가면 엄청 귀여운 장소가 있어요. 바로 마녀의 집입니다.
마녀의 집은 갈대와 이렇게 조명이 엄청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보세요. 발자국이에요. 이거는 누구 발자국일까요? 사람 발자국? 마녀의 숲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요리조리 탐색하고 있는 강입니다. 이렇게 통나무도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죠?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마녀의 집이 나왔네요. 이거는 약간 폐가 같기도 한데 뭐지?
우와.
이쁜 폐가인가? 했는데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공, 토끼 인형도 있어.
위에는 토끼가 있고요. 옆에는 거미가 있습니다.
문 열려?
혹시나 문이 열리나 해가지고 가가지고 만져봤는데요. 문이 안 열려요.
잠겨있어.
<laughs> 그래도 거울이 있어서 거울 안쪽을 봤는데요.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거울에 뭔가 써 있어요.
뭐야, 빨간 글씨로 뭐 써있어. 무서워.
그리고 옆을 봤는데 이렇게 거미가 무섭게 노려보고 있습니다. 마녀의 집이라니 컨셉 정말 특이하죠? 아이들과 가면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오, 바람이 부니까 더 으스스한 느낌이 드네요. 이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려다가 갑자기 보니까 아래쪽에 큰 발자국이 있어요. 이거는 거인의 발자국인가? 해가지고 신기해서 눌러보고 있습니다. 엄청 크다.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고 만들었을까? 너무 궁금하죠? 요거는 돌이 이렇게 손바닥이 달려있어요. 너무 귀엽죠? 강아, 강아 이리 와봐. 이거 봐. 엄청 신기해. 뭔데, 뭔데, 뭔데요? 아니 근데 강이는 이거 조금 무서운데?
여기, 여기. 당황하셨어요.
여기 이렇게 틈이 있어요. 누나, 강이는 조금 무서워요.
무서워. 하지마, 하지마. 무섭대.
강이는 쫄보란 말이야.
무서워요.
이렇게 강이가 쫄보 행색을 하는 동안 깔깔깔 거리면서 웃고 있는 형과 누나입니다.
가자.
쫄보래요, 쫄보래요. 그러면 마녀의 집 안녕. 자, 마녀의 집이라고 했는데 어린이 정원이더라고요. 근데 마녀 컨셉이니까 마녀의 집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마녀의 집을 떠난 강이는 이렇게 으쌰으쌰 또 뒤치기를 합니다.
강아지래요.
뒤치기 마왕이에요 아주. 이렇게 걷다 보면은 이런 조형물들도 있는데요. 앉을 수 있는 데인가 봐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쁘기도 하고요. 몽글몽글, 되게 몽글몽글해 보이죠?
뭔가 따가운데 뽀송뽀송한 느낌이야. 뭔 느낌인지 알겠지?
수세미라니. 제 남편도 참. 이렇게 가다 보니까 목이 말라서 건너편 커피숍을 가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쁜 트리도 보고요. 커피도 사왔습니다. 커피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저는 아이스를 먹습니다. 가다 보니까 이쁜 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동영상도 한번 남겨봤어요. 이렇게 서울숲 리뷰 끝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